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학결합에 따른 물질의 성질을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물질이 안정화되기 위해서 서로 화학결합을 한다라는 거 공부했었고요. 그 화학결합 방법 중에 이온결합과 공유결합이 있다라는 것도 배웠습니다. 자, 그 결합 중에서 이온결합을 했을 때에 어떠한 성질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이온결합으로 결합이 된 물질 중에서 자, 고체 상태의 이온결합 물질인 경우에는요, 양이온과 음이온이 서로 강하게 결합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이온들이 당연히 이동하기가 어렵겠죠. 자, 그래서 이온은 이동할 수 없기 때문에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전기전도도 특징에서 봤을 때 전기전도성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액체 상태인 경우는 어떨까? 자, 수용액 또는 수용액 상태에서는 어떨까? 당연히 이온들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기가 잘 통한다라는 이러한 성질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공부했던 공유결합으로 서로 화학 결합한 경우에 그 물질의 성질은 어떨까? 첫 번째 전기전도성의 특징에 대해서 또 한번 볼게요. 자, 공유결합 물질 같은 경우에 고체 상태나 액체 상태나 그리고 수용액 상태나 공유결합으로 결합되어 있는 물질인 경우에는요, 대체적으로 전기가 잘 통하지 않는다라는 이러한 성질이 있습니다. 이온결합과는 좀 다르죠. 자, 그래서 이 설탕은 물에 녹아도 이온이 아닌 분자 상태로 존재하고 있게 되는데요. 자, 그렇게 분자 상태로 존재할 때에 요 결합은요, 공유결합으로 결합되어 있는 분자이기 때문에 설탕물인 경우에 전기가 잘 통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생활 속에서 눈이 올 때에 눈을 녹이게끔 하는 제설제로 사용되는 염화칼슘이 있습니다. 자, 이 염화칼슘은요, 이온결합으로 결합이 된 물질입니다. 자, 겨울철에 뿌리는 이 염화칼슘은 겨울철에 내린 눈이나 얼음을 녹이는 성질이기 때문에 우리 생활 속에서 제설제로 활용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생활 속에서 그러면은 이 염화칼슘 이외에 이온결합으로 결합되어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많이 있겠죠. 자, 소금, 석영, 장석 이런 경우에 이온결합으로 이렇게 결합이 되어져 있는데 또 다른 특징이 뭐가 있냐면 대부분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규산염 광물 같은 경우에도 이온결합을 하고 있고요. 이 물질도 녹는 점이 높아서 고체 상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온 결합인 경우에는 전기전도성이 좋고 그 다음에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고 이러한 특징들을 있다라는 것을 알아봤는데, 자, 공유결합으로 결합이 된 물질들도 우리 생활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공유결합으로 결합된 물질은요, 녹는 점과 끓는 점 입장에서 바라보게 되면 비교적 낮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실온에서는요, 액체나 기체 상태로 존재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 다음에 그 액체나 기체 상태로 존재하는 것들을 한번 뭐 우리 생활 속에서 보게 되면 공기를 이루고 있는 뭐 질소와 산소 같은 경우에 기체로 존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다를 이루고 있는 물 같은 경우에 액체로 존재하는 이러한 예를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러한 것들이 모두 공유결합으로 결합이 된 물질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는요, 수많은 이온 결합 물질 혹은 공유 결합 물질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자, 이들 물질들은 각각의 고유한 어떤 성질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질들은요, 우리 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활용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바로 이렇게 이러한 물질들의 성질들은 바로 우리 삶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화학결합에 따른 물질의 성질이었습니다.